받으면서 단연 최고 기대작으로 어, 타이틀을 거머쥔 전적이 있습니다. 그럼 당연히 기대감도 커질 수밖에 없고 기대감이 크면 일 차적으로 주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죠. 안녕하세요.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. 어, 오늘도 시장이 지수상으로는 반등에 성공했지만 뭐 시총 일 위부터 칠 위까지 다 대형주들 상승으로 만들어진 반등이라 뭐 오히려 하락하는 종목이 더 많은 그런 날이었습니다. 어, 지난주 반등 나올 때부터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. 뭐 시장이 대세 상승 추세로 이제 돌입하기 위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뭐 세력들도 그간 단기 조정이 나왔을 때 좀 물린 거 메꾸고 빠져나오기 위해서 시장에 반등을 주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뭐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이번에 이렇게 기회가 좀 왔을 때 정리할 종목, 뭐 시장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 마음 먹고 정리를 좀 하시고요. 반등이 크게 나올 만한 종목으로 포트를 재정비하시는 게 유리한 시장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만큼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종목 선별과 타점은 당연히 중요시 될 수밖에 없는 상태인 점 좀 염두에 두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지난주 종합적으로 많이 질문 주신 이차전지 많이 언급드려서 이제 질문이 좀 잦아들긴 했는데요. 이번 주는 대신에 선광 그리고 서울가스 질문이 좀 유달리 많았습니다. 뭐 일명 임창정 관련주로 불렸던 종목들인데요. 어, 이전에 제 영상을 좀 보시면 다올투자증권 짚어드리면서 해당 종목 매매하지 말라고 매우 강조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. 어, 관련주들이 뭐 두 종목 빼고도 여러 개가 있는데 가장 많이 질문 주시는 두 종목만 좀 간단하게 보시면요. 지난주부터 시장 빠르게 반등했음에도 불구 서울가스는 십구 일 저점, 선광은 십팔 일 저점을 다시 한번 찍어주는 흐름을 보였습니다. 사실상 반등이 나왔는데도 이 정도면은 거의 시장에서 버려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어, 지금 두 종목이 반등 모멘텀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전에 주가 조정으로 이미 뭐 투심이 많이 악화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 종목들이 이전에 뭐 메리트가 있어서 상승한 게 아니고요. 아, 일명 안전주로서 그냥 지수와 상관없이 꾸준히 이제 무겁지만 우상향하는 종목으로서 메리트가 있던 종목들인데 그 메리트가 한 방에 사라졌죠. 그렇기 때문에 당장 뒤집을 만한, 이걸 다 뒤집을 만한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어, 지금 가져가야 될 이유는 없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제가 그리고 그때 영상 한번 찍었을 때 양봉 처음 찍은 날 저가 이탈하면 손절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어, 하다못해 그때 정리를 하셨더라면 추가 손실이 나오진 않으셨겠죠. 지금 이거 말씀을 드리고도 많이 빠졌으니까. 그리고 이거 자르고 삼성전자만 들어가셨어도 뭐 하다못해 제 영상 추천주 하나만 들어가셨어도 이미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보셨을 텐데 굉장히 아쉬운 마음입니다.
그리고 손절가 안 지키시는 분들은 반성을 좀 하셔야 되고요. 물론 여기서 사신 분들이나 뭐 여기서 사신 분들, 아, 이제는 바닥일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날도 바닥일 거라고 느끼셨을 거고, 이날도 그래서 들어가셨을 거고, 이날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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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여기까지 왔죠. 지금 상장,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에 상승 모멘텀이 있는 것도 아니고 더 빠져도 이상한 게 아닙니다. 뭐 여기 반등 나오신다고 파실 분은 없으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좋은 종목이 많은데 굳이 확신 없는 종목, 이런 종목에 목매는 매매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지난주 이제 저희 추천주 중에 신고가 달성했던 뭐 애경케미칼, 루닌 뭐 많은데요. 더불어서 계속해서 오 퍼센트씩이라도 뭐 십 퍼센트씩이라도 짧게 짧게 수익 구간 만들어주고 있는 종목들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수익 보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우리는 시장 상황에 상관없이 수익 나는 종목만 그리고 자리만 잘 공략해서 대응하면 되겠죠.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은 모두 모두 축하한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요. 어, 전반적인 시장 상황은 여기까지 보시고 오늘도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열심히 찾아온 수익 날 만한 종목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라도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하는 종목을 좀 데리고 왔고요. 네오위즈라는 게임 관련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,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, 그간 주간 일정에 짚어드렸던 종목, 뭐 아니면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라인들 한 번씩 이제 개인 종목 갖고 있는 거랑 겹칠 수가 있으니까요. 체크를 좀 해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다 매수로 이루어지지 못하더라도 다 도움되는 내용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. 방송은 끝까지 꼭 집중하셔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그럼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리가 오늘 봐야 할 종목은 네오위즈라는 종목이고요. 게임과 임대 광고 사업을 영위 중에 있는 기업입니다. 게임 사업에서는 글로벌 게임 시장을 겨냥하면서 온라인, 모바일, 콘솔 등의 게임 플랫폼에서 카드 게임 및 슈팅, 뭐 스포츠, 알피지, 리듬 게임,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자체 게임, 콘텐츠 개발, 소싱 투자 등을 통해서 경쟁력 있는 라인업을 확보를 계속 계속 하고 있습니다. 뭐 임대 부문에서는 본사 사옥의 공간을 활용해서 임대 사업을 영위 중이고요. 간단하게 사업 부문별 매출 한번 보시면 게임 부분에서 팔십사 퍼센트, 그러니까 주 사업을 잘한다는 거죠. 그리고 임대 부문 일 퍼센트, 기타 부분이 십오 퍼센트 정도로 차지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왜 네오위즈를 지금 봐야 되는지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. 어, 이슈 보면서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오위즈는 일단 일 분기, 어, 영업이익만 전년 동기 대비 거의 구십 퍼센트 감소한 아주 저조한 성적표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주가가 많이 휘청이는 모습을 보였었으나 올해 이 분기에는 오히려 주가가 떨어진 상태에서 이 분기, 삼 분기 기대작 브라운 더스트 투와 피해 거짓 출격 기대감이 매우 매우 커지면서, 어, 이에 따른 실적 개선과 주가 반등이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라고 일단 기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특히 이제 네오위즈 자체 개발작인 피해 거짓은 이미 지난해 글로벌 게임쇼에 출품을 하고요. 엄청난 호평을 받으면서 단연 최고 기대작으로, 어, 타이틀을 거머쥔 전적이 있습니다. 그럼 당연히 기대감도 커질 수밖에 없고 기대감이 크면 일 차적으로 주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죠. 그리고 추가로 이제 중국 게임사 킹소프트 씨오하고 현지 퍼블리싱 계약을 체결한 상태입니다. 뭐 고양이와 스프라는 게임이 있는데요. 어, 이미 중국 진출 발판을 마련한 상태라고 합니다. 뭐 그간 게임 발전을 <laughs> 위해서 뭐 신경을 쓰느라 많이 못 썼던 실적을 이번에 한 번에 메꾸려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는 모습입니다. 어, 서구권 피씨 및 콘솔 게임 시장 공략에 집중하기 위해서 대형 게임사가 밀집한 캘리포니아에 신규 법인을 세웠습니다. 어, 그리고 가장 기대되는 게임 삼관왕을 달성한 전적이 있고 이미 서구권 게임 시장 이목을 끈 만큼 마이크로소프트의 게임 플랫폼 엑스박스 게임 패스 입점까지 확정이 된 상황입니다. 뭐 기대가 아니고 확정된 상태이기 때문에, 어, 충분히 주가로도 온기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우리가 중요한 건 이 게임이 직접 뭐 해볼 것도 아니니까 정말로 재밌는지 아닌지가 중요한 건 아니죠. 저 게임이 잘 되든 말든 우리는 뭐 우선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부분을 이용해서 수익을 챙기고 중기적인 모멘텀으로 흥행 여부에 따라 뭐 실적 개선 여부에 따라 더 챙겨갈 구간이 있으면 챙겨가면 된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, 어, 이미 주가가 바닥을 찍고 난 상황에서 기대감이 나올 만한 이슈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슈를 미리 체크한 만큼 당연히 미리 선점해서 기대감으로 나왔을 때 한번 그걸 추가적으로 중기까지 이제 상승 모멘텀을 다 먹고 나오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다 상승 모멘텀이 넘친다라고는 이제 느끼셨을 텐데 그럼 이 종목을 어디서 싸게 사고 어디서 비싸게 팔아야 할지가 항상 가장 중요한 쟁점이 되겠습니다. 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무턱대고 들어가면 좋은 종목이라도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요. 뭐 최대한 저점에서 그리고 기회비용까지 고려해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뭐 지금 이슈가 시장에 이미 많기 때문에 뭐 부채한도 협상이나 뭐 시장을 뒤집을 만한 이슈가 좀 많기 때문에 당연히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좀 해 나가야 되는 상태입니다.
일단 뭐 좋은 종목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을 그리고 뭐 연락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매매 타점 그리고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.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답장 드릴 거고요. 어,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위 카톡 친구 추가 핸드폰 번호 통해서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종목은 굉장히 많습니다. 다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항상 어렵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 모두 수익 제대로 나실 수 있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진짜로 수익 보고 싶다고 느끼신 분들은 상담 배너 통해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거고요. 어, 지난주 소개해드린 뭐 루닛 그리고 애경케미칼 뭐 신고가 달성하면서 매매하신 분들은 다들 수익 많이 챙겨가셨을 텐데 어, 이뿐만 아니라 개인 종목 때문에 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는 진단을 좀 받으시고 수익 나는 종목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 네오위즈라는 종목 짚어드렸고요. 다음에 저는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